자, 오늘 알려드릴 테크닉은 하프가드 상황에서의 로프 초크예요. 로프 초크인데 그립을 잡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힘을 주는 방향에 대해서 좀 더 잘 보셔야 되고, 그 힘을 주는 방향이 정확하지 않으면 탭이 나올 것 같지만 잘 안 나옵니다. 자, 한번 가볼게요. 자, 하프가드 상황이에요. 하프가드 상황. Knee shield까지 들어와 있는 이런 경우예요. 자, 먼저 하프가드에서는 close guard보다 잡는 게 훨씬 더 쉬워요. 예. 그립 잡는 게 생각보다 쉬워. 예. 라펠기를 잡아주는데 너무 아래쪽이 아니라 쇄골뼈 있는 부분. 딱 너무 깊게 잡을 필요도 없어요. 왜냐면 루프 초크는 이렇게 올가매야 돼, 목을. 그래서 너무 깊게 잡으면 오히려 잘 안 들어가죠. 자, 이 상태에서 내가 scissors sweep처럼 상대방 갈비뼈를 찰 겁니다. 그러면 상대방은 이 손으로 밸런스를 잡을 거예요. Scissors kick처럼 차는 순간 나는 elbow sit-up으로 일어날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다시 상대방은 제자리로 오려고 하겠죠. 그 순간 내가 sitting guard처럼 앉아주고 머리를 잡으면서 안으로 넣어줄 거예요. 그 다음에 다리가 빠지게 되면 원래 루프초크 모양으로 가면 되는데, 자, 상대방이 여기서 다리를 내리면서 side mount까지 와버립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된 상황. 자, 여기서 이제 피니쉬를 갈 건데, 자, 요 손. 두 번째 들어간 손은 그냥 넣어놓지 말고 빼고 상대방의 등 기대는 부분을 잡아줘요. 자, 그리고 마지막 피니쉬 단계. 자, 지금 이렇게 잡혀 있는데 힘을 두 가지 방향으로 줘야 돼요. 첫 번째, 내 팔꿈치가 매트 쪽으로 내려가는 거 1번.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내 머리 쪽으로 또 팔꿈치가 와야 돼요. 1번, 2번 이런 식으로. 자, 다시 한번 이 상태에서 1번 내려갈 거예요. 다음 위로 올려줄 거예요. 그러면 탭이 나옵니다. 자, 한 번 더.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립 scissors sweep처럼 차면서 내가 elbow sit-up, 상대방이 제자리로 오려고 하는 순간 머리 넣고 상대방이 다리를 내리면서 side mount 갑니다. 자, 여기서 상대방이 내 목을 팔려고 그래요. Side mount 완벽히 잡힌 상황이에요. 지금처럼. 하지만 그립이 괜찮으면 놓을 필요 없어요. 자, 이 손 어깨 같이 잡아줘. 아까랑 똑같아요. 팔꿈치 내리고 들어 올리면 탭이 나옵니다. 가장 중요한 건 힘을 주는 방향이에요. 네, 힘을 주는 방향이 안 나오면 탭이 안 나옵니다. 자, 가볼게요. 1, 2.
자, 두 번째 상황은 이제 상대방이 side mount를 가는데 long step pass처럼 갈 때예요. Long step pass처럼 갈 때. 자, 내가 잡고 있는 상황 똑같아요. 아까랑. scissors 차면서 elbow sit-up을 꼭 해줘야 돼요. 이렇게. 왜냐면 내 머리 위치가 너무 아래가 있으면 루프초크 그립 자체가 불안전하거든요. 그리고 상대방이 제자리 올 때 같이 앉아야 돼요. 그래야지 내 머리가 상대방 머리보다 위로 올라와요. 그래야지 그립을 만드는 게 훨씬 편해져. 다음 내가 가려고 하는데 상대방이 이렇게 long step pass처럼 가려고 해요. 자, 그러면 그립 있잖아요. 그립 잡은 손을 더 강하게 들어 올려. 상대방이 배가 위로 올라갈 거예요. 자, 그 힘을 이용해서 저는 그대로 그대로 side mount처럼 갈 거예요. 이렇게. 자, 여기까지 왔어요. 자, 이제 여기서 초크를 걸 건데, 첫 번째, 내 가슴을 아래쪽으로 무조건 내려줘야 돼. 이렇게 가슴을 내려줘야 되고 내 팔꿈치 닫아줘야 돼. 그리고 라펠기를 당겨주면 탭이 나옵니다. 자, 지금은 제가 끊어서 보여드리느라고 뭔가 부자연스러웠는데 상대방이 long step pass처럼 빵 갈 때 있잖아요. 그때 부드럽게 쭉 연결해서 가면 훨씬 더 쉽게 갈 수가 있어요. 자, 가볼게요. 자, 이 상태 하나, 둘, 왔는데 여기가 그대로. 다음 발가락 세우고 가슴 내밀어줘. 피니시 시킬 때 가끔씩 내 가슴을 내밀어주면서 가야 되는데 같이 드시는 분들 있거든요. 위로 이렇게. 그러면 압박되는 지점이 없어져요. 꼭 가슴으로 눌러주고 팔꿈치 닫고 그 다음에 라펠기를 당겨줘요. 자, 가볼게요. 1, 2.